안녕하세요. 태권트롯의 창시자 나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제가 이렇게 부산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어, 영광이고요. 아침마당에 출연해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렸지만은 또 이렇게 유튜브로 여러분들에게 또 인사를 드리니 조금 더 새롭네요. 자, 그러면 제가 나태주 시인님의 풀꽃을 읊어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음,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네, 케이비에스 유튜버 구독해주시는 여러분, 어, 부산 시민 여러분 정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여러분 미소가 한방 미소가 되기를 저 트로트 가수 나태주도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꽃길만 걸어서 여러분들에게 웃음과 사랑을 전달해드리는 트로트 가수 나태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